26장. 우물 옆에는 낡은 돌담에 폐허가 있었습니다. 내가 일을 마치고 돌아온 다음 날 저녁, 멀리서 어린 왕자가 담 위에 앉아 발을 흔들고 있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가 속삭이는 듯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그럼 기억이 나지 않겠네? 여기가 정확한 장소는 아니야. 잠시 후 그는 다시 중얼거렸습니다. 그래, 맞아. 오늘이 맞지만 여기가 그곳은 아니야. 나는 담을 향해 조심스럽게 다가갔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보이지 않았고 그의 목소리도 더 이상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어둠 속에서 그의 목소리가 희미하게 들려오는 듯 했습니다. 맞아. 내 발자국이 시작되는 곳을 모래에서 볼 수 있을 거야. 너는 그냥 나를 기다리면 돼. 나는 오늘 밤 그곳에 있을 거야. 나는 담에서 20m 정도 떨어진 곳에 서서 주위를 둘러보았지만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쓸쓸한 바람이 불어왔고 어둠 속에서 그의 모습이 점점 흐릿해져 갔습니다. 잠시 침묵 후 어린 왕자가 다시 말했습니다. 좋은 독이 있는 거지? 너무 오래 고통스럽지 않게 할 수 있는 거지? 나는 그 자리에 굳어서서 가슴이 미어지는 듯한 고통을 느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일까? 이제 가. 어린 왕자가 말했습니다. 담에서 내려가고 싶어. 나는 고개를 떨군 채 담 밑을 바라보다가 깜짝 놀라 뛰어올랐습니다. 바로 내 앞 어린 왕자의 발치에 한 폭의 그림 속에서 튀어나온 듯한 노란 뱀이 꿈틀거리고 있었습니다. 나는 뒤로 물러서며 주머니에서 권총을 꺼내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내 움직임을 감지한 뱀은 물처럼 유연하게 모래 위를 미끄러지듯 사라졌습니다. 가벼운 금속 소리가 들린 후 뱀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졌습니다. 나는 어린 왕자를 팔에 안을 수 있을 만큼 가까이 다가갔습니다. 그의 얼굴은 달빛에 씻긴 눈처럼 창백했습니다. 무슨 일이야? 나는 그의 어깨를 감싸 안으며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왜 뱀과 이야기하고 있는 거야? 나는 그가 늘 두르고 있던 황금빛 목도리를 풀어주고 그의 관자놀이에 물을 적셔주었으며 그에게 물을 마시게 했습니다. 하지만 나는 더 이상 어린 왕자에게 질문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매우 진지한 눈빛으로 나를 바라보며 내 목을 감싸 안았습니다. 그의 심장은 상처 입은 새처럼 빠르게 뛰고 있었습니다.
아저씨가 고장난 엔진을 해결해서 기뻐요. 그는 힘없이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이제 집으로 돌아갈 수 있겠어요. 그의 목소리에는 쓸쓸함이 가득했습니다. 그걸 어떻게 알았어? 나는 그에게 내 일이 예상보다 훨씬 잘 해결되었다고 알리려던 참이었습니다. 그는 내 질문에 답하지 않고 덧붙였습니다. 나도 오늘 집으로 돌아가요. 그의 목소리는 희미해져 갔습니다. 훨씬 더 멀고 훨씬 더 어려운 길이에요. 나는 뭔가 이상한 일이 일어나고 있음을 분명히 깨달았습니다. 나는 그를 어린아이처럼 꼭 껴안고 있었지만 그는 내가 막을 수 없는 심연으로 빠르게 빠져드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그의 눈빛은 심각했고 먼 곳에만 팔려 있었습니다. 난 아저씨가 그려준 양을 갖고 있어요. 그리고 양의 상자도, 입마개도. 어린 왕자는 슬픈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나는 오랫동안 기다렸습니다. 그의 숨소리가 조금씩 안정되는 것을 보며 마음이 진정되었습니다. 얘야. 나는 그의 손을 꼭 잡고 속삭였습니다. 너 두렵구나. 그의 눈빛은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그는 두려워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가볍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오늘 저녁에는 훨씬 더 무서울 거예요. 다시 한번 나는 돌이킬 수 없는 일이 일어나고 있다는 느낌에 온몸이 얼어붙는 듯 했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 그의 웃음소리를 들을 수 없다는 생각이 들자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나에게 어린 왕자의 웃음소리는 사막의 신선한 샘물 같은 것이었습니다. 얘야. 나는 그의 손을 꼭 잡고 속삭였습니다. 네가 다시 웃는 걸 듣고 싶어. 하지만 그의 눈빛은 깊은 슬픔으로 가득했습니다. 오늘 밤이면 1년이 되는 날이에요. 내 별은 오늘 밤 내가 1년 전에 지구에 온 바로 그 자리에 있을 거예요. 그의 목소리에는 쓸쓸함이 묻어났습니다. 얘야. 나는 그의 어깨를 감싸 안으며 간절하게 말했습니다. 이건 나쁜 꿈일 뿐이라고 말해줘. 뱀에 관한 일도, 그 만남의 장소도, 별도. 하지만 그는 내 간절한 부탁에도 침묵했습니다. 대신 그는 의미심장한 말을 꺼냈습니다. 중요한 것은 눈에 보이지 않아요. 그래, 알고 있어.
꽃도 마찬가지예요. 만약 아저씨가 어느 별에 있는 꽃 한 송이를 사랑한다면 밤하늘만 바라봐도 달콤할 거예요. 모든 별이 꽃으로 가득 피어 있는 것처럼. 그래, 알고 있어. 물도 마찬가지예요. 도르래와 밧줄 덕분에 아저씨가 나에게 준 물은 음악 같았어요. 기억나죠? 얼마나 좋았는지. 그는 그때의 행복했던 순간을 떠올리는 듯 미소 지었습니다. 그래, 알고 있어. 아저씨는 밤이 되면 별을 쳐다볼 거예요. 내 별은 너무 작아서 어디 있는지 보여줄 수가 없어요. 하지만 오히려 그게 더 나을지도 몰라요. 내 별은 아저씨에게 여러 별 가운데 어느 한 별일 테니까. 그러면 어느 별을 바라봐도 다 좋을 거예요. 그 별들이 모두 아저씨의 친구가 될 거예요. 그리고 아저씨한테 선물을 하나 줄게요. 그의 목소리는 점점 작아졌지만 그의 눈빛은 더욱 빛났습니다. 그는 다시 웃었습니다. 아, 얘야, 나는 네 웃음소리를 듣는 게 너무 좋아. 그게 내 선물이에요. 우리가 물을 마셨을 때처럼 될 거예요. 무슨 말이야? 모든 사람에게 별이 있어요. 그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하지만 사람마다 별이 다르게 보이죠. 여행자들에게는 별이 길잡이가 되고 어떤 사람들에게는 그저 하늘의 작은 빛에 불과해요. 학자들에게는 풀어야 할 문제고 사업가에게는 재산이에요. 하지만 이 모든 별은 침묵하고 있어요. 아저씨 혼자만이 다른 누구도 갖지 못한 별들을 갖게 될 거예요. 그의 말은 나의 가슴을 울렸습니다. 무슨 말을 하려는 거야? 내가 그 별 중 하나에 살고 있을 거예요. 그 별 중 하나에서 내가 웃고 있을 거라고요. 그래서 아저씨가 밤하늘을 바라볼 때 모든 별이 웃고 있는 것처럼 보일 거예요. 아저씨만이 웃을 수 있는 별들을 가지게 될 거예요. 그의 웃음소리는 은은한 종소리처럼 울려 퍼졌습니다. 그리고 아저씨 슬픔이 가라앉고 나면 나를 알았다는 게 얼마나 행복한 일인지 깨닫게 될 거예요. 아저씨는 언제까지나 내 친구니까요. 함께 웃고 싶어 할 거예요. 그래서 가끔 창문을 활짝 열어젖히고 하늘을 향해 크게 웃을 거예요. 그럼 아저씨 친구들은 아저씨가 하늘을 향해 환하게 웃는 모습을 보고 깜짝 놀라겠죠. 그때 아저씨는 이렇게 말할 거예요. 그래, 나는 별을 보면 늘 웃음이 나와.
그러면 친구들은 아저씨가 좀 이상하다고 생각할지도 몰라요. 내가 아저씨에게 너무 심한 장난을 치는 건 아닌지 모르겠네요. 어린 왕자는 장난기 가득한 눈으로 나를 바라보았습니다. 내가 아저씨에게 별 대신 웃을 줄 아는 작은 종들을 많이 준 것처럼 말이에요. 그는 다시 한번 환하게 웃었습니다. 그리고는 곧 진지한 표정으로 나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오늘 밤 알잖아요. 오지 마세요. 난 널 떠나지 않을 거야. 나는 그의 손을 꼭 잡고 진심을 담아 말했습니다. 내가 고통스러워 보일 거예요. 내가 죽어가는 것처럼 보일지도 모르고요. 보러 오지 마세요. 그럴 필요 없어요. 그의 목소리에는 쓸쓸함이 묻어났습니다. 난 널 떠나지 않을 거야. 하지만 그는 여전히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나를 바라보았습니다. 내가 말했잖아요. 뱀 때문이기도 해요. 뱀이 아저씨를 물어선 안 돼요. 뱀은 나쁘거든요. 장난삼아 아저씨를 물 수도 있어요. 난 널 떠나지 않을 거야. 하지만 어떤 생각이 그를 안심시켰는지 조금 안심한 표정으로 말을 이었습니다. 하긴 두 번째 물 때는 독이 없어졌을 테니까. 그날 밤 나는 그가 떠나는 걸 보지 못했습니다. 잠에서 깨어나 창밖을 내다보니 그는 이미 사라지고 없었습니다. 나는 서둘러 그의 발자취를 따라 사막을 헤맸습니다. 내가 그를 따라잡았을 때 그는 빠르고 결연한 발걸음으로 걷고 있었습니다. 아, 아저씨구나. 그는 돌아보며 나를 발견하고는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눈빛에는 걱정이 가득했습니다. 아저씨가 온 건 잘못한 거예요. 마음이 아플 테니까요. 내가 죽은 것처럼 보이겠지만 정말로 죽는 건 아니에요. 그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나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아저씨도 알잖아요. 너무 멀어요. 이 몸을 가지고 갈 수는 없어요. 너무 무겁거든요. 그는 잠시 멈춰서서 하늘을 올려다보았습니다. 그러나 그건 오래되고 버려진 껍데기 같은 거예요. 오래된 껍데기가 슬플 건 없잖아요. 나는 여전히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는 약간 낙담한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내 그는 다시 힘을 내어 말했습니다.
아저씨도 알잖아요. 그건 아주 멋질 거예요. 나도 별들을 볼 거예요. 모든 별들이 녹슨 도르래가 있는 우물이 될 거고, 모든 별들이 신선한 물을 나에게 부어줄 거예요. 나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그의 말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그건 아주 재미있을 거예요. 아저씨는 5억 개의 작은 종을 갖게 되고 난 5억 개의 신선한 샘물을 갖게 될 거예요. 그의 목소리는 점점 작아졌습니다. 그리고 그는 더 이상 말을 이어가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눈가에는 투명한 눈물이 맺혀 있었기 때문이죠. 여기까지예요. 이제 나 혼자 갈게요. 그는 힘없이 말하며 땅에 주저앉았습니다. 그러고는 다시 한번 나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알잖아요. 내 꽃이요. 나는 책임이 있어요. 그런데 그 꽃은 너무 약해요. 너무 순진해요. 세상을 향해 자기 자신을 지키기엔 쓸모없는 가시 4개밖에 없어요. 나도 더 이상 서 있을 수 없어 그의 옆에 털썩 주저앉았습니다. 이제 끝이에요. 그의 목소리는 희미해졌습니다. 어린 왕자는 여전히 망설이는 듯 잠시 멈칫하더니 마침내 일어섰습니다. 그는 한 걸음 한 걸음씩 사막을 향해 걸어갔습니다. 나는 그의 뒤를 따라갈 수 없었습니다. 그의 발목 근처에서 섬광 같은 노란 빛이 번쩍였습니다. 순간 세상이 정지한 듯 고요해졌습니다. 그는 잠시 움직임 없이 서 있더니 바람에 나부끼는 나뭇잎처럼 조용히 모래 위로 쓰러졌습니다. 모래바람 한 점 없는 사막에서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습니다.